자, 바르게 묶인 거 우리가 보는데, 자, 일단 내가 뭐 여기가 우리 단원 자체가 현재 완료 단원이기 때문에 has gone이란 단어, 이거 혹시 뭔지 알아요? has gone to는 어디에? 가버리고 없다. 이 우리 소위 말하는 뭡니까? 결과의 용법으로 씁니다. gone이 들어간 순간 가버리고 없다. 그럼 우리가 참고로 이거와 관련이 있어요. 뭐뭐에 가본 적이 있다 했을 때는 gone 대신 뭘 쓴다 그랬죠? 그렇죠. been을 사용을 합니다. been을 사용하면 이거는 경험이 되겠죠. 경험. 가본 적이 있다. 나머지는 똑같은 형태니까. 자, 아니나 다를까 아래에 I have been to, I have been to 위에 거 그대로 내, 내려왔네요. 이게 무슨 말일까? 나는 캐나다에 twice, 두 번 가본 경험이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고, 어? 문제가 삼 번 생기네. 왜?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피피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원형이 들어갔으니까 얘가 뭘로 바꿔야겠어? Have you finished라고 ed가 들어가겠죠. 잘못된 거. 그 다음에 삼 번은 현재 완료는 맞아요. has, have, pp, 피피가 맞는데 삼 인칭 단수니까 이때는 has가 돼야지 have가 되면 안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어, 다음 거는 다행히 마이크 뒤에 has lived를 썼어요. 어, 맞는 것 같은데 문제가 안 했어요. At that time에 밑줄 쫙 하시고, at that time은 뜻이 뭐냐면 그때 또는 그 당시에 라는 말, 이건 지금까지를 나타내는 현재 완료, 과거부터 지금까지 나타내는 말과 안 어울리죠. 그때라는 것은 언제 나타내요? 과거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게 맞으려면 얘를 어떻게 바꿔야 될까? 그냥 lived라는 과거 시제로 얘랑 맞춰서 바꿔줘야겠죠. 자, 이것도 그래서 잘못되는 걸로 우리가 판단을 합니다. 자, 마지막은요. 어, last week라는 거, 우리 이거 지난주라는 이것도 혹시 at that time처럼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얘를 맞추려면 얘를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나는 지난주에 레스토랑에 가본 적이 있다 하지 않죠. 갔었다라고 써야 되니까 I went to라고 쓰셔야지 문장이 완료가 되겠죠. 그럼 이렇게 지금 뭐야? 올바른 거 미안해요. 그러면 기역 니은밖에 없는 일 번이 돼야겠는 답이 이렇게 문장이 돼야 됩니다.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응? 이렇게, 이렇게 없어?
와우.
잠깐만, 이렇게 없어?
모범생.
오케이, 사십칠 번으로 갑니다. 사십칠 번으로. 자, 사십칠 번은 자, 볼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has 플러스 피피인데 이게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왜? 현재 완료는 우리가 알다시피 일단 기본적으로 과거부터 지금을 나타내는 건 알아요. 그런데 이게 카테고리가 네 개나 돼요. 어떻게 돼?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서 이거를 완료했다는 완료. 아니야. 완료가 아니고 지금까지 내용이고 계속이 될 수 있는 계속. 그 다음에 과거 지금까지 뭐뭐에 경험이 있다는 뜻과 마지막으로 결과를 나타내는 이 네 가지 중에 하나에 들어가야 돼요. 해서 뭘까? 그녀는 어떠한 것도 all day는 하루 종일 어떠한 것도 과거 지금까지 먹지 않아 왔다. 음, 그러면 여기서는 뭘까? 안 먹어서 그 결과 지금 뭐 이런 뜻일까? 어떤 뜻일까? 일단 우리가 좀 지켜볼게요. 요거에 관련돼서. 아래 일 번은 뭡니까? 이것만 보고 been만 보고 오, 경험 아닙니까? 경험은 여기 been, 아이고, been 뒤에 to가 나오고 반드시 그 뒤에 장소가 나왔을 때 어디에 가본 적 있다는 말이죠. 여기서는 그녀의 방 안에라는 말이에요. 방 안에. 자, 자 일단 일 번 볼까요? 그럼 여기는 뒤에가 우리가 알고 있는 for가 나와 있어요. for나 아니면 since가 쓰이면 계속을 나타내죠. 두 번째는 오! 딱 보니까 나왔다. Not yet. 완료. 삼 번은 오! Already. 이미 완료. 어? Ever가 나왔다. Ever. 게다가 been to까지 있어. 와, 경험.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가 여러 번 봤거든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나의 펜을 잃어버린 거란 말은 계속일까? 완료일까? 얘는 결과예요, 결과. 그 결과 지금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그런 뜻을 포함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할 때 위에 나와 있는 내용과 바꿔 쓸 수 있는 건 뭘까? 그녀는 하루 종일 아무것도 지금까지 먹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그 말은 완료의 의미보다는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말이 끝나면 갑자기 먹고 있는 거야? 이 말이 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어 하면서 막 먹는 거야? 그거 좀 말 안 되죠. 과거 지금까지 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라는 의미의 완료의 의미로, 아, 계속의 의미로 사용하는 게 알맞겠죠. 사십칠 번. 자, 요거 정리 잘 하셔야 되겠고 넘어갑니다. 너무 틀린 게 없어서 육십오 번 가겠습니다. 육십오 번.
자, 우리가 용법이 서로 다른 건데 일단은 내 머릿속에 already 딱 나온 순간 just 이 두 가지는 다 어디에 포함되어 있어요? 완료에 포함이 돼. 이런 거기 때문에 우리가 외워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그 다음엔 since, for 뭡니까? 계속. 삼 번은 has gone. gone to는 가버리고 없다. 이거 뭐야? 결과죠. 이것도 지금 이건 좀 애매해요. has forgotten은 그녀의 어드레스를 잃어버렸다. 그 말은 잃어버려서 지금 모르고 있다라는 말로 표현한다면 어때요? 가능하겠죠. 일단 이거는 이 문장을 우리가 배운 적이 없지만 그냥 원래 결과 용법 제일 어려워요. 결과는 따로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녀는 미국에 가버렸어. 그 말은 그 결과 지금 여기 있지 않다란 말이 포함되어 있고, 그는요, 그녀의 어드레스, 이 주소를 잃어버렸어. 그 깜빡해버렸다는 말은 그래서 지금 몰라 라는 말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오랫동안이라는 그런 표현이에요. 근데 until now는 지금까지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자, 얼마나 오랫동안 have you been in Korea? 한국에서 쭉 있어 왔습니까? 그럼 이거는 뭐에 포함이 될까?
계속?
계속? 음, how long이란 말은 계속이 포함이 되는 게 좀 이상하긴 하다. 여기는 이 부분이. 그런데 나는요, 지구를요, 너무 많이 지금까지 괴롭혀 왔어요. 이건 나는 약간 완료의 의미가 가까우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그 말은 이 말이 끝나도 뭐 안 괴롭힐 건 아니잖아요? 라는 의미를 포함한다면 이것도 계속에 들어가긴 하겠네요. 하지만 조금 뭔가 이상합니다. 오 번 볼까요? I have lost my wallet. 이건 딱 나오는 순간 지갑을 잃어버려서 그 결과 지금 갖고 있지, 돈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너무도 잘 알고 있는 have been to 다음에 장소. 얘는 누가 봐도 경험이죠. 너무도 달라요, 서로. 그래서 이것은 틀린 거지. 사실은 사 번도 약간 애매해. 어, 요렇게 약간씩. 삼 번도 사실 조금 애매해. 누가 보아도 명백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용법에 들어가지 않는 거는 오 번이 유일합니다. 그래서 오 번 우리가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일단 여기까지 했고요.